진짜 말도 안 되는 무더위. 그런데 요즘 이 선풍기 하나로 진짜 살고 있어요. 코드 없이 돌아가니까 어디든 가지고 다니기 딱 좋거든요. 내가 요즘 쓰고 있는 이 무선 선풍기는요, 디자인도 깔끔하고 딱 필요한 기능만 있어서 정말 편해요. 버튼도 물리 버튼이라 누르기 쉽고 직관적으로 딱딱 조작돼요. 풍량은 1단부터 4단까지 조절되는데 1단만 켜놔도 시원함이 은근 오래가요. 타이머도 1시간부터 4시간까지 설정 가능해서 잘 때 틀어놓고 자면 자동으로 꺼지니까 진짜 좋아요. 무선으로는 1단 기준 최대 8시간까지 쓸 수 있어서 밖에 나가서 써도 전혀 불안하지 않더라고요. 저는 주로 사무실 책상 위에서 쓰는데 캠핑 갔을 때도 너무 유용했어요. 전선이 없으니까 자리 옮기기도 편하고 주방, 거실, 매장 같은 데서도 깔끔하게 쓸 수 있어요. 무더위에 매번 더워서 짜증났던 분들, 저처럼 이 선풍기 하나 들여놓으면 꽤 만족하실 거예요. 딱 필요한 기능에 선 없이 자유롭게 무선 선풍기 저는 진짜 추천드립니다.